네, 안녕하십니까.
가자 가자 하늘궁 영성TV 김종미입니다.
네. 음.
아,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저는 성함은 박월자입니다. <laughs>
네, 대천사님 언제 받으셨어요?
지금 한 10개월, 예, 한 10개월 더 한 1년 좀 됐겠네요.
10개월 되셨어요. 아유, 참. 대단하시네요. 우리 시인님은 어떻게 알아보셨어요?
저는 이 우연히 내가 신인님 알기 전에 이제 내가 이 세상 하직하려고 마음먹어서 몸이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몸 전체가 다 빼골이 다 아팠어.
<gasps> 어디가 아프셨어요? 왜요? 무슨 원인이 있었을 거 아니야?
그래도 내가 쫓아다니고 막 그 대순진리에 댕기거든, 처음에.
아,
딴 데는 한 번도 다른 데는 안 가고 대순진리에만 댕기는데, 거기는 돈이 좀 많이 들어가요.
아, 그래요.
여만 지금 들어가도 뭐 거기 효과가 있으면은 내가 그거 댕겼을 건데, 이거 나이는 먹어가고 아들한테 돈 받아가지고 이거 다 써버리고 하면은 나중에 원망이 들어오지 싶어.
음, 음,
그래가 내가 너무 몸도 아프고 이래가 하직을 하려고 내가 다 정리를 다 했어요.
음. 몇 년도예요?
그게 지금 2025년이니까 2018년도부터는 그렇게 마음먹었어요.
아, 그랬어요.
그래가지고 늘 이제 정리 정리 이래 하면서 내가 이제 이 세상 하직하려고 그렇게 마음먹었는데, 이제 우연히 2019년 12월에 우연히 이 유튜브를 보게 됐어.
아, 예.
왜 어떻게 보게 됐나 하면은 우리 딸아이가 태극기 부대에 한 몇 번 갔다 왔어.
<laughs> 아, 네.
그래가 이제 어느 날 저녁에 엄마 이거 유튜브 한번 봐봐라. 그 안정근 그분이 유튜브 하는 거 보면 속이 뻥 뚫릴 거야 이카더라고.
음,
그래가 보니까 5분도 못 보겠어 욕을 했었어.
맞아. 그분 욕 잘하죠.
네네.
<laughs>
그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계속 돌려보니까 아, 어느 분이 이 강연을 하는데 아이고 이 바로 내가 이분 만나려고 이래 있었는가 보다.
음,
거지를 보통 석 달 열흘을 밤낮으로 잠 안 자고 밤에 거지꼴로 한 10분 이래 자고 계속 석 달 열흘을 보니까 이제 여기 오려고 전화를 하니까 코로나가 딱 걸려붙는 거야.
음, 음, 음. 아, 그때.
2월달.
네네네.
예. 그래 이제 뭐 또 그 이전에는 돈을 뭐 오는 경비를 만들려고 막 쪼개 쪼개 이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날 그 달에 올라가니까 코로나 때문에 못 오게 만들더라고.
음, 음, 음.
그래가 5월 10일 날 왔어요.
네.
예. 그래가 거질부터 이제 이어 댕기고 신이님 아련하고 처음에는 뭐 <laughs> 유튜브를 봐도 병 나사주는 이런 건 아무런 생각 안 했는데 유튜브를 보니까 이 몸이 싹 다 나서 보는 거예요.
음, 음, 음. 아, 유튜브만 보고 신이 안 만난 상태에서요?
안 맞는 상태에서.
<gasps> 와.
그래서 내가 대순진리에 몇 년, 몇십 년을 그 장부를 가지고 있던 거를 다 정리해보고, 안 한다 하고 딱 정리해서 내가 장부를 딱 줘보고 돈도 딱 그 잔금 남은 거 뭐 이래 올리는 거 있어 달달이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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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 이제 다 해줘보고 나는 여기 유튜브 이거 보고 지금 내 몸이 너무 좋으니까
음.
그래 아니 요 가보지는 않았지만 몸이 너무 깨끗하게 좋아가 신기한 일이야.
음. 신기한 케이스네요. 시인님을 만나 뵙지도 않았는데
예예예. 유튜브 봐도 몸이 깨끗하게 났어.
그 유튜브에서 시인의 말씀이 하나하나 이렇게 피가 되고 살이 되고 말씀이 탁탁 이렇게 와닿던가요?
예. 네네. 예예.
아, 그러셨어요?
아 그래 하루에 10분을 잠을 안 자. 계속 밤낮으로 이거 집에서 그래 계속 울었지.
음.
너무너무 안타깝고 그 당시에 국회의원 선거가 막 나오더라고.
기뻐서 안타깝고 기뻐서 운 거? <laughs> 음.
그래가 그거 막 내가 막 어째 가지고 좀 이래 표를 그 전단지를 얻어 가지고 돌리려고. 그래가 누구한테 이래 이야기를 하니까 누구누구가 그래 그걸 하는데 전단지 좀 한 1,000장이나 줬구만. 그래가 내가 그거 1,000장을 가지고 막 돌리고 나 또 몇 장 가지고 그거 프린터를 해가 우리 아는 사람이 그 프린터를 할 수 있대 자기 신랑이. 그래가 그거를 또 몇만 장을 또 해가 막 돌렸다니까.
네. 아, 열정적으로 하셨네.
그 집에서도 돌리고 이랬는데 그 사람은 이거 말하니까 안 듣더라고.
음. 음. 그러니까 아무나 알아볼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럼 시인님은 하여튼 유튜브 보고 오셔서 만나셨네요?
어. 예예.
만나시고 또 달라진 점은 있으실까요?
달라전지 전 우리 딸이 이제 기차 우리 그 처음에 올 때는 기차 타고 왔거든 대구서.
대구에서.
예. 기차 타고 와가지고 그날 뭐 하여튼 밤 집 도착된 거 1시더라고.
음. 음.
처음에 와가지고 아무것도 모르지 여기 상황을.
음.
처음에 아무 뭐 이야기도 안 듣고 누구 말해주는 사람도 없고 내대로 알아왔기 때문에.
예예예.
그래가 그 집부터 일주일에 한 번씩 한 1년간 다녔어요.
<gasps> 대구에서.
예. 그
그래서 인제 이사를 오시게 된 건가요?
이사 완전은 지금 4년,
4년 되셨어요. 음.
지금 참 저거 지금 한 10개월 다 돼가는데.
음. 아. 아. 그리고 지금 하늘궁 돌봄 요양원에서 요양보호사로 일하고 계시죠?
네네.
네. 그리고 혹시 블로스나 불로유 체험담 있을까요?
예, 예. 그 블루유를 내가 먹으니까 그 몸도 이제 그때부터 자꾸 자꾸 좋아지니까 블루도 좀 해가 먹고 그랬어요.
음. 아, 좋아지셨어요. 음. 블로스도 잘 드시고.
예, 블루스도.
음. 그러면 전에 하셨던 일이 전에도 요양보호사 그런 계통의 일을 하셨어요?
예. 예, 예. 전에는 처음에 이제 이거 내가 2003년도에인가 그래 이거 요양보호사를 따가지고 막 바로 중환자실에 투입됐어.
음. 음.
중환자실에.
음.
그래 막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다 겪어보고 다 하고 이렇기 때문에 내가 이제 그래 하다가 몸이 너무 아파가 중간에는 안 했어.
다 겪어보셔서. 음. 아. 아, 그
안 했는데 신인님 이제 요 대통령 선거 끝나고 또 빚이 많아가지고 그래가 이제 이거 어찌해야 되노?
음.
이 돈을 어떻게 갚아야 되노 싶어가 주는 건 또 뭐 맨날 똑같는데 그래가 이 가만 생각한 게 탁 트이더라고.
음.
누가 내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이 개인 간병인을 하더라고요.
음.
그래가 개인 간병인 하는데 내가 물어봤어. 언니 나도 할 수 있어? 이렇게 하니까 할 수 있지. 내가 나이가 8살이나 더 많은데 얼마든지 할 수 있대 하더라고.
음. 자격증 따셔 갖고 하시는
예, 아이, 나는 한번 딴지 오래됐지.
음. 근데 그 일을 하시면서 몸이 좀 아파지신 건가요?
십몇 년 예, 아팠어요.
그 일이 상당히 그 노동의 강도가 높아요?
높지요.
아, 그래서 병이 생기신 거예요?
24시간 되고 나는 또 그러고 이제 간병인을 안 해도 몸이 아팠어.
원래부터?
등들이가 아프고 막 너무 아팠어.
음. 음. 음.
그래가지고 이제 이 신이님 유튜브를 보고 이 등들이고 뭐고 다 나섰어.
음.
지금은 이제 기본 약간 아픈 건 나이가 있으니까 아프지.
음. 음.
하면 이래 오래 써가 있고 하면 아픈데, 예, 유튜브만 봐도 몸이 깨끗했어요.
세상에. 유튜브만 보고 나셨다는 제가 그래요.
전에는 뭐 시장에 가서 뭐 사가 오가 그러면 집에 오가 몇 시간, 2시간씩 이래 자야 돼.
어. 그러셨어요.
근데 이 유튜브를 보고 잠이 안 오고 몸이 가뿐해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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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다 피화되고 살이 되고 하시나 보다.
그게 이제 내한테, 예, 그게 이제 내한테 와닿아 가지고 너무 좋다.
<laughs> 잘 맞으셔서. 음. 음. 네.
너무, 너무 안타까고 또 이거 33 공약 이거를 보고 다 이래 합작을 해가 보니까 너무 마음에 감동이 가지고 계속 밤낮으로 울었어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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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마음이 순수하시고 이렇게 착하신 분들이 우리 시인님 알아보시는데 박월자 대천사님이 마음이 순수하시니까 우리 시인님도 알아보시고 그러신 것 같아요.
예. 예.
<laughs> 따님도 좀, 응?
아이고 그래도 예.
따님이 원래 더 권하셨잖아.
예, 고났는데, 예, 그런데 지금 물 갖다 줄까 하면은 안 해.
따님은 우리 시인님도 다시 또 못 알아보시잖아. <laughs> 예, 따님을 어차피 설득하셔서
그 물도 맛있대.
물을 안 먹어? 물도 안 마셔?
어, 물 안 먹어. 근데 여우가 물이라도 먹이려고 내게 그 돈 주는 것 갖고 여우가 물이라도 먹이려고 일로 들고 올라.
오, 희한하다. 음. 잘하셨어요. 좀 마음고생 하셨는데 따님이 여기 이제 다시 오셔갖고 다시 건강해지시길 바랄게요.
예. 예, 감사합니다.
오늘 영상 너무너무 항상 시간 내달라 그러는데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.
예, <laughs> 시간이 없어가지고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, 허경영.
허경영. 감사합니다.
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
허경영. 네.
<laughs>